프리스트의 연우진 슬래시 사진 제공 등호 점프엔터테인먼트 배우 연우진이 프리스트를 통해 장르물에 처음 도전한다. 이십삼 일 연우진 소속사 점프엔터테인먼트는 오는 이십사 일 첫 방송되는 오씨엔 새 토일 오리지널 프리스트, 극본 문만세 연출 김종현, 에서 엑소시스트 오수민 역을 맡은 연우진의 포스터. 연우진이 맡은 오수민은 인생의 답은 천주, 천주에게 있다고 생각하며 말보다는 행동, 기도보다는 실천으로 소중한 사람을 지키겠다는 신념을 가진 엑소시스트다. 티저 촬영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했다. 지금 싸우면 이길 수 있습니다 라는 카피처럼 그 어떤 악, 악 앞에서도 절대 주눅들지 않는 패기 넘치는 인물이다. 공개된 사진 속 연우진은 검은 사제복을 갖춰 입고 엑소시스트로 완벽히 변신한 모습이다. 특히 십자가를 쥐고 악의 기운을 온몸으로 느끼고 있는가 하면 구마의식이 최고조에 달한 듯 강렬한 눈빛으로 쏘아보며 구마기도문을 읊고 있어 숨 막히는 긴장감을 자아내고 있는 것. 이 밖에도 행동파 엑소시스트답게 비장한 각오를 다지는 모습이 포착돼 시선을 사로잡는다. 연우진은 지난해 판사 드라마 이판사판, 멜로 사극 칠 일의 왕비, 로맨틱 코미디 내성적인 보스 등 장르를 불문하고 폭넓은 연기를 선보였다. 메디컬 엑소시즘이라는 새로운 장르에서는 또 어떤 연기를 펼쳐낼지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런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연우진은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다. 촬영 전부터 수많은 영상을 보면서 엑소시즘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라틴어를 공부하는 것은 물론 무술 연습까지 놓치지 않으며 만반의 준비를 마쳤다는 후문이다. 한편 프리스트는 이천십팔 년 남부가톨릭병원에서 벌어지는 초현실적 현상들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 힘을 합친 엑소시스트와 의사의 이야기를 그린 드라마로 오는 이십사 일 오후 열 시 이십 분에 첫 방송된다.